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또 알리에서 물건을 몇 개 구매했습니다. 어, 이제 좀 그만 살려고 했는데 또 눈에 띄는 게 있어서 샀고요. 개봉 일단 해볼게요. 여러 가지 샀는데 일단 하나하나 순서대로 볼게요. 요게 다기능 신발 브러쉬, 부드러운 강모, 예, 뭐 신발 세척용 브러쉬 그런 거예요. 뭐 청소용 브러쉬도 되고. 포장이 따로 되어 있네. 개별 포장으로. 음, 꺼내자마자 솔이 빠지는데 지금 이거 빠진 거 보이세요? 이거. 음, 여기다가 열어서 세제 넣고 비비면 이렇게 거품 잘 나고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크기가 딱 신발용 솔이긴 한데 그래도 세제가 튀잖아요. 그러니까 손잡이 자체는 좀 더 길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일반 이 칼이랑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길이가 이거밖에 안 돼요. 아, 그래. 자 있으니까 십오 센티미터? 너무 짧아요. 청소용 솔은 일단 길어야 돼요. 세제랑 막 때랑 이렇게 솔로 하면 튀잖아요. 그러니까 손잡이가 좀 더 길어야, 이 정도는 되면서 길어야 적당히 힘도 쓰면서 그나마 덜 튀긴 해요. 뭐 어차피 튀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사용자한테 덜 튀는 게 낫겠죠? 이걸 어떻게, 어, 이렇게 열고 안에 뭐 세제 넣어서, 음, 이렇게 쓰면 되는 것 같아요. 뭐 더 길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 속에 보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나가네요. <laughs> 이게, 이게 얼마나 쓸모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렇다고 합니다. 요거 일 점 삼오 달러 그 정도에 구매한 것 같고, 제가 자전거 타면서 이제 요런 운동용 이렇게 마스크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걸 좀 느꼈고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자, 요건 겨울용입니다. 아, 모자가 딱 분리되어 있는 거야? 뭐야? 아니, 난 일체형인 줄 알잖아. 당연히 일체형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일체형이 아니야. 이, 이러면 사기 아닌가요, 이거? 아니, 일체형이야, 일체형이어야 관리도 쉽고, 어? 착용했다가 벗었다가 이제 편한데, 목, 목이랑 이렇게 머리랑 붙어 있어야 뒤로 이렇게 그냥 쓱 넘기고 말고 하는데, 이럴 거면 내가 이걸 왜 샀겠어. 아, 진짜. 그냥 난 그냥 목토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어? 뒤집어 쓰는 게 필요하다고. 뒤집어 쓰는 게. 이러면 제대로 가려지지도 않죠. 아, 이거 당했네. 완전히. 완전히 당했죠. 나 이런 모자 필요 없다고. 그리고 머리 크기도 이거 프리 사이즈잖아. 세상에 이런 걸 팔아먹어요. 아, 일체형이었어야 되는데 참 아쉽습니다. 그냥 운동용으로 사, 사서 쓰려고 했더니 도와주질 않네요. 자, 다음 제품으로는 이번에는 멀쩡한 제품일 거예요. 전에 샀는데 전에는 다른 색을 샀었고 이번에는 검은색으로 샀어요. 일단 요 제품이 실밥이 이렇게 쓰고 벗기도 편하고 여름에 요거 있으면 확실히 좋더라고요. 게다가 일체형이고 안정적으로 쓸 수 있고 여러모로 좋았습니다. 음, 뭐 군사 전술, 발라클라바, 자전거 사이클링, 방풍 풀 페이스 마스크. 예. 제가 앞서 본 이 겨울용 요게 요런 모양으로 이제 일체형으로 됐는데 두껍게만 된 겨울용이라고 생각하고 요걸 구매했던 건데, 요거는 완전히 완전히 다 했고, 얇은 것만 멀쩡하게 잘 왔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게 옷인데 제가 사이즈 백칠십오를 구매했거든요. 백칠십오가 투엑스 라지인가? M이 백육십오, 그럼 백칠십이 라지, 백칠십오는 엑스라지 여야 하지 않나? 투엑스 라지라고? 니들 잘못 보낸 거 아니야? 난 분명 백칠십오를 구매했는데. 어, 백칠십오 지금 제가 구매 페이지에서 보고 있어요. 백칠십오 그레이. 백칠십오가 어떻게 투엑스 라지야? 이거 너무 크잖아. 뭐 저렴하게 운동복 산다는 생각으로 구매하긴 했는데, 아, 투엑스 라지라니. 이게 무슨, 여기도 투엑스 라지라고 써있네. 백칠십오가 언제부터 투엑스 라지가 됐어? 응? 이거 지금 뭐 펼쳐볼 것도 없고 투엑스 라지면 말도 안 되지 크기가. 그건 좀 확인 좀 해봐야겠네요. 후기들을 보니까 투엑스 라지가 한국 사이즈로 백이 맞다고는 하는데 한번 그래도 그럼 입어를 볼게요. 제가 방금 한번 입어보고 왔는데 어, 생각보다 크기는 또 괜찮네요. 이게 우-, 되게 웃긴 게 제가 어, 우리나라 사이즈로 보통 구십오 엠을 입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사이즈로 생각을 하자면 이제 백이면 라지고 백오면 엑스라지고 백십이 투엑스 라지가 되겠죠? 근데 여기 투엑스 라지, 근데 중국인이랑 우리나라 체형이 그렇게 다른가? 음, 좀 이상하긴 한데 투엑스 라지? 어, 잠깐만. 백칠십오 투엑스 라지 써있네 이렇게. 백칠십오가 투엑스 라지라고? 아, 근데 이게 또 수치가 또 다른 게 구십오 엠, 백 라지, 백오 엑스라지, 백십 투엑스 라지. 근데 백팔 에이라서 투엑스 라지인 건가? 그런 거야 정말? 그러니까 뭐 어깨나 팔 길이 뭐 이런 거는 괜찮아요. 어깨나 팔 길이 같은 건 괜찮은데 아래로 기장이라고 하죠. 그 옷 길이 자체가 좀 길어요. 음, 뭐 그렇게 막 엄청 걸리적거릴 정도의 문제는 아니긴 한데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입겠습니다. 어차피 막 입는 용도로 싼 거 샀으니까. 길이가 진짜 상당히 길어요. 속에 한번 볼까? 또 옷이니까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 그래요. 뒤는 뭐야? 뒤는 중국어로 써있구나. 됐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바지까지 세트인데 전 바지는 필요 없었거든요. 근데 뭐 두 개 세트로 삼 점 사이 달러, 뭐 오천 원도 안 하는데 <laughs> 사실 사면 괜찮죠? 예.
나름 막 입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바지는 또 크기가 정 사이즈 같기도 하고 한번 이것도 입어보겠습니다. 바지는 또 사이즈가 멀쩡한 것 같네요. 투엑스 라지라고 하는데 되게 이상하네 기분이. 중국이랑 우리나라랑 단위 기준이 이렇게 다른가? 이게 어떻게 투엑스 라지지? 근데 단점은 바지가 너무 얇아서 좀 비쳐요. 물 좀만 젖으면 속이 훤히 지금 보이, 보이죠? 이제 뒤에 배경 보이는 거 여기 여기. 와, 재수없으면 <laughs> 속이 팬티 막 보이겠는데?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보세요. 와, 이거 비치는 거 봐. 너무 얇은데? 아무리 운동용이라고는 해도 이 정도로 얇으면 괜찮나? 그럼 일단 여기까지 보고요. 그 다음 구매한 게 요게 고화질 보호 고글, 투명 라이딩 고글 뭐 이런 건데, 이걸 라이딩 하면서 <laughs> 쓰진 않을 거고 단순하게 생겼네요. 아, 숨구멍도 있고, 자, 숨구멍도 있고, 이건 뭐야? 아, 끼워지는 부분이구나. 엄청 튼튼하거나 견고하거나 그렇게 생기진 않았어요. 아래 숨구멍도 있고, 이렇게 돼 있고, 끈. <laughs> 끈이 너무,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제가 대충 착용을 해봤는데 지금 목소리가 지금 울려서 들리죠? 그 마스크 착용하고 있어서. 안경 낀 사람은 좀 불편하게 생겼네요. 그렇게 넓진 않아요. 안경 끼면 눈이 눌리니까 불편하겠죠? 그럼 거기서 이미 자전거 탈 때는 쓰기 불편하겠고, 작업용으로도 불편하겠고, 음, 감점 요소가 좀 있네요. 이, 이 정도 고글이면 그러니까 공간을 조절할 수 있게 하든가 좀 더 넓어야 되는데, 안경 낀 사람들을 배려하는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 그건 아쉽고, 근데 대신 싸게 샀죠? 일 점 삼오 달러. 음. 자, 이렇게 어, 이번에 구매한 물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다섯 개밖에 안 샀었나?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물품 구매한 거 잘 받았고 확인도 했습니다. 알리에서 이 천원마트 하도 많이 사가지고 웬만한 건 진짜 다 샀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하나 두 개씩 막 살 게 눈에 보이네요. 이제 좀 그만 사야 되는데, 자, 지름 좀 이제 줄이고 아껴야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혹시나 알리에서 물건 구매하실 분들은 음, 참고하시라고 영상 올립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